자, 오늘 이제 3월 14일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우 기자님 좀 없는 자리, 또 아쉽게도 저 혼자서 방송을 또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오늘 어쨌든 저 혼자서라도 좀 잘 준비를 해서 또 알차게 준비한 소식 바로 뭐냐? 이 기쿠치 선수, 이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영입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 지난 13일이었죠. FA 좌완 투수인 기쿠치 유세이와 3년 3,600만 달러의 계약을 맺었습니다. 아니, 이 기쿠치 선수라고 한다면 뭐 저희가 아까 저희 전에도 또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뭐 평균 자책점 4.97, 사실 평균 자책점으로 놓고 봤을 때는 정말 좀 실망스러운 그런 투수인데, 아니 이런 투수를 왜 3년에 3,600만 달러, 이게 또 사실 적은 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왜 영입을 했을까 궁금해하시는 분 많을 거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뭐 이제 토론토 같은 경우에 이제 기쿠치 선수 이제 영입을 하면서 가우스먼, 베리오스, 류현진, 마노아, 기쿠치까지 5선발, 이제 꽉 찬 선발진을 또 구성을 하게 됐습니다. 뭐 기쿠치 같은 경우에는 2019년이었죠. 시애틀과 3년 4,300만 달러 보장, 그 뒤에 이제 특이한 옵션이 붙어있는 그런 계약이었는데요. 이 시애틀이 옵션을 실행했을 경우에는 4년 6,600만 달러의 추가 옵션이 뒤에 이제 계약이 붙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 7년 1억 900만 달러가 되는 그런 계약이었는데, 만약에 시애틀이 옵션을 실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1년 1,300만 달러의 선수 옵션을 실행할 수 있는 그런 계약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올 시즌 끝나고 나서 사실 기쿠치가 옵션을 실행하고 시애틀에서 FA 제수를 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우세했습니다. 왜냐하면 성적이 후반기에 너무 좋지 못했기 때문에. 하지만 의외로 이제 FA로 나오는 그런 결정을 하게 됐고, 결과적으로는 토론토와 3,600만 달러 계약 맺으면서 좋은 선택이었음을 또 증명을 하게 됐네요. 자, 기쿠치 메이저리그 3년 통산 70경기 365.2이닝 동안 15승 24패, 평균 자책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4.97, 사실은 좀 좋지 못한 성적임에도 불구하고 이 토론토가 왜 이 선수를 영입을 했을까? 5선발로 왜 영입을 했을까? 이 복권을 영입했다고 하기에도 사실 3,600만 달러 3년 계약이면 이건 복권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비싼 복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 기쿠치 선수 뭐 메츠도 있었고 다른 팀들도 이 기쿠치 선수 영입 경쟁에 많이 뛰어들었다라는 점을 둘러봤을 때는 여러 팀이 이 기쿠치의 매력을 또 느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기네 팀이 영입을 해서 고칠 수 있을 것 같은 투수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라고 할 텐데, 토론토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신시내티 마흘리 선수라든지 아니면 뭐 피어슨, 스트리플링 내부 자원으로서 5선발을 채우지 않을까라는 이제 예상들이 좀 많지 않았습니까? 저희들도 역시 뭐 굳이 5선발까지 외부에서 또 영입을 하겠습니까? 라는 이제 전망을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근데 굳이 5선발까지 꽉 채워놓고 시즌을 시작하겠다라는 이제 거는 얘기는 이 토론토가 단기간에 승부를 내겠다라는 이제 심산을 좀 엿볼 수 있지 않나라는 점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이제 기쿠치 선수의 장점 뭘까? 바로 이제 빠른 구속 그리고 이제 탈삼진 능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2019 시즌 진출 첫 해에 기쿠치 선수의 패스트볼 구속 92.5마일이었습니다. 하지만 2020 시즌에는 95마일, 2.5마일 정도가 이제 증가를 했는데 이게 거의 3마일 정도가 증가를 하면서 기쿠치 선수의 탈삼진 능력도 치고 올라온 것 같습니다. 2021 시즌에도 95.2마일 기록하면서 150이닝 이상 던진 좌완 선발 투수 중에서 구속 1위를 기록을 했으니까 이 구속과 구위면에서는 그래도 흠잡을 데가 없다라는 이제 평가를 좀 받고 있어요. 구속이 늘면서 9이닝당 탈삼진 같은 경우에도 9개 이상 잡는 구위형 투수로 이제 변모를 한 모습입니다. 9.34개를 잡았으니까요. 하지만 이제 기쿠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역시 걱정이 되는 부분, 역시 볼넷일 텐데요. 9이닝당 볼넷이 3.55개, 150이닝 이상 던진 투수들 중에서 뒤에서 5위였습니다. 9위가 좋은데 제구가 잡히지 않아서 고생한 투수. 하지만 이제 토론토에서 성공한 좌완 투수 케이스, 또 누가 생각나십니까? 바로 이제 로비레이라는 이제 선수가 또 생각나시지 않나요? 레이는 사실 2018년부터 2020년까지 기쿠치보다도 더 제구가 좋지 못한 제구 막장 투수였습니다. 패스트볼과 슬라이더 위주의 레퍼토리를 지닌 점도 사실 기쿠치랑 레이 비슷한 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레이를 성공시킨 것처럼 기쿠치도 아마 토론토가 성공시킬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영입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 기쿠치 선수의 문제라고 한다면 역시 피홈런이 될 텐데, 피홈런, 이 9이닝당 홈런이 1.55개, 역시 이것도 150이닝 이상 던진 투수 중에 뒤에서 5등이었습니다. 피홈런이 굉장히 많은 투수였다. 볼넷도 많지만 가운데에 몰린 공도 많았기 때문에 큰 거를 많이 허용하는 그런 투수였는데, 어렵게 승부를 하다가 카운트가 몰려서 가운데로 몰린 공이 피홈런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해 토론토에 또 비슷한 유형의 선수 또 한 명 있었죠. 스티븐 마츠 선수가 또 기쿠치랑 비슷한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토론토 이적 전까지는 사실 통산 홈런이 1.5개, 통산 9이닝당 피홈런이 1.5개였었던 마츠였는데 2022 시즌에는 무려 30이닝 동안 14개의 피홈런을 맞으면서 9점대 평균 자책점, 이후에 이제 토론토로 또 넘어오게 됐죠. 트레이드를 통해서 토론토로 넘어오게 됐는데, 원래 볼넷과 삼진 비율은 좋았었던 마츠 선수가 피홈런, 9이닝당 피홈런을 1.08개로 낮추면서 평균 자책점도 3.82까지 끌어내릴 수 있었거든요. 기쿠치 선수도 이렇게 고칠 수 있다. 레이와 마츠를 절반씩 섞어놓은 것 같은 선수가 바로 기쿠치이기 때문에 이 피트 워커 투수 코치가 기쿠치도 고칠 수 있다면 또 하나의 성공 사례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들이 현지에서도 지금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기쿠치 선수 작년 전반기 동안에 16경기 6승 4패 평균 자책점 3.48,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올스타까지 성장이 된 투수인데, 후반기 때 좋지 못했습니다. 13경기 1승 5패 ERA 5.98. 이거 뭐 체력적인 부담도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많은 투수들, 지난 시즌에 많은 투수들이 그랬듯이 후반기에 체력이 딸려서 이 부진했었던 투수들이 워낙에 많았고, 이 풀타임 단축 시즌 이후에 처음으로 소화하는 풀타임이다 보니까 투수들이 체력적인 문제를 겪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 기쿠치 선수가 지난해 전반기에 보여줬던 모습을 올 시즌 토론토에서 풀시즌에 보여준다면 뭐 충분히 성공적인 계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긴 하겠습니다만, 다소 또 걱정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3년 계약이기 때문에 레이라든지 혹은 이제 마츠라든지 이런 선수들은 단년 계약이기 때문에 실패했을 경우에 리스크가 좀 적지만, 기쿠치 같은 경우에는 3년 계약으로 좀 더 길게 잡아놨었던 부분이 토론토에게 있어서는 좀 리스크가 되지 않을까. 또 투수 고친다는 게 이게 여러 차례 성공 사례를 보여준 토론토지만 조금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아쉬운 부분 역시 뭐 피어슨이나 스트리플링 같은 선수들이겠죠. 피어슨이나 스트리플링은 불펜에서 또 시작을 하면서 depth를 또 보태줄 예정이고, 뭐 시즌 치르면서 부상자는 역시 나올 예정입니다. 뭐 부상자는 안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선발 투수들의 depth를 두텁게 해놓는 거, 장기 레이스에 있어서는 뭐 항상 필요한 부분이겠죠. 뭐 마에다와 잘 지낸 류현진 선수의 이 서로 간의 이제 케미도 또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토론토가 올 시즌 이 선발 투수들 탄탄한 이 기반을 바탕으로 아메리칸리그 동부 지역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또 굉장히 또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아쉬운 부분은 역시 김광현 선수의 계약인 것 같아요. 뭐 김광현 선수가 SSG랑 계약하고 사흘 뒤에 직장 폐쇄가 풀릴 줄 또 누가 알았겠습니까? 뭐 만 31세인 기쿠치 선수와 만 33세 김광현 선수, 뭐 나이의 차이도 있고 하긴 하겠지만, 김광현 선수가 과연 이제 기쿠치가 이런 계약을 따냈을 때 2년 1,400만 달러, 현지에서 예상된 부분보다 또 적게 받았을까? 라고 이제 생각을 한다면 좀 약간 의문이 가기 때문에 김광현 선수의 국내 복귀 타이밍도 좀 다소 아쉽다라는 점은 메이저리그 팬분들이라면 충분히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추가적으로 이 기쿠치 선수 지금 뭐 채팅창을 통해 현우 기자 얘기해주는 부분, 파인타르 금지 이슈 얘기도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인타르 금지하고 나서 기쿠치 선수의 성적이 또 안 좋아졌다라는 점도 걱정이 되는 부분인데, 과연 이제 기쿠치 선수가 토론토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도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이 기쿠치의 도박, 이 토론토의 3년 계약은 성공으로 돌아가게 될지 아니면 또 실패로 돌아가게 될지, 또 시즌을 또 치르면서 이 많은 분들이 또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기쿠치 과연 잘하는지 궁금해서라도 토론토 경기 또 챙겨봐야 될 것 같다라는 얘기들을 하시는데, 기쿠치 선수 역시 잘해줘서 이 류현진 선수와 또 함께 좋은 모습 보여주고 토론토가 가을야구 가는데 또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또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내일 또 다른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